첫 번째는 아까 보이즈 플래닛에서 배운 모든 것들이 이븐을 더 당당하고 강한 팀으로 만들었다고 말을 했는데 어떤 점을 배웠고 또 어떤 점에서 우리 이븐이 강하고 단단한 팀이라고 생각하는지 궁금하고요.
케이타입니다. 일단은 저희는 프로그램을 하면서 무대 매너나 다 같이 생활을 하면서 단체로 합을 맞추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은 것을 배웠고, 저희도 연습을 할 때 다 같이 모이면서 서로의 에너지를 어떻게 다 같이 전달해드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되게 생각을 많이 하면서 연습을 했었고.
감사합니다.
윤서 씨.
지윤서입니다. 네, 일단 저희가 보이즈플래닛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 당시에는 어쨌든 저희는 연습생 신분으로 방송에 참가를 했는데요. 그래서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나와 같은 꿈을 꾸고 있는 이렇게 많은 연습생 분들이 있었구나라는 사실을 방송에서 처음 알게 됐고요. 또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힘을 얻게 된 부분도 있었고, 방금 케이타 형이 말했다시피 정말 무대를 하는 부분에서나 또 카메라를 보는 부분, 이런 퍼포먼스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되게 많은 걸 배웠고, 또 가장 저희가 크게 배웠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단합력을 방송에서 많이 배워왔다라고 늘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빠른 시간 내에 무대를 준비해야 됐던 상황이다 보니까 정말 그 짧은 시간 동안 멤버들끼리 합을 빨리빨리 맞춰야 되고 서로 배려도 하고 그런 부분을 방송에서 정말 많이 배워왔다고 생각을 했고, 그 부분들을 이제 저희 이븐에다가 이렇게 녹여서 정말 더 멋있는 팀이 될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해왔습니다.
어쩜 이렇게 말씀을 정말 이거 우러나오는 이야기인데 참 단단해졌다라는 생각이 들고, 지금 이정현 씨가 고개를 정말 격하게 공감을 하면서 끄덕이는데 정현 씨도 좀 첨언해 주시겠어요?
감사합니다.
저도 윤서가 워낙 말을 다 해버려서 저는 약간 덧붙일 말이 많이 없는데, 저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보이즈플래닛 합숙 생활을 같이 했기 때문에 팀워크를 정말 많이 배운 것 같아요.
<laughs>
서로 약간 어떻게 보면은 중간에 먼저 집에 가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되게 뭔가 마음을 되게 더 다잡게 되면서 이 친구의 몫까지 더 해내야겠다 이런 생각들도 많이 했고 되게 여러 가지를 배운 것 같습니다.
네.